안녕하세요. 태경맘다육입니다. 오늘은 4월 28일 지금 오전 10시 반이고요. 제가 항상 10시 반쯤 되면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3교대 근무라서 며칠 동안 오전 근무였었어요. 오전 근무면 새벽에 나갔다가 오후에 들어오면 햇빛이 없으니까 얘네들 촬영하면 이쁘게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휴문 날은 항상 오전 10시, 10시 반 사이에 햇빛이 좀 잘 들어올 때 촬영을 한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꽃단분 심고 분홍색 꽃단분이랑 빨간색 꽃단분이 두 개가 남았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또 마저 심어주려고 퇴근길에 또 유기를 사러 갔는데 얘는 심었어요. 플라리아트는 깔맞춤이죠. 얘를 심었는데 요 빨간 코사지 얘는 또 못 심었어요. <laughs> 얘를 샤포테 얘를 두 개를 합식을 해주려고 괜찮겠다 싶어서 샀는데 합식을 하니까 앞뒤로 여백이 남고 별로 안 이쁜 거예요. 이 코사지는 이렇게 큰데 얘는 너무 작은 거 입장이 <laughs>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또 못 심었답니다. 얘는 아직 주인을 못 찾고 있어요. 이러다가 가을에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날씨가 더워가지고 분갈이를 빨리 해야 되는데 못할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거기 첨단 다육지, 네, 여기는 이에르메스님 그 소개 영상에 나오는 키핑장이에요. 여기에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이 라울을 눈여겨봤었어요. 오다 가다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29,000원이더라고요. 엄청 저렴하죠. 화분도 잘 어울리고 대품이에요. 이 정도면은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기 대품이에요. 예쁘죠? 또 심은 지 <laughs> 1년이 됐대요. <laughs> 1년이 돼가지고 얘네들은 올 여름을 잘 버틸 것 같아요. 심은 지 오래돼서. 분갈이철이 좀 지나다 보니까 지금 분갈이를 하면은 좋겠지만 그래도 날씨가 더워서 여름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묵은둥이도 키우는 것도 지금 안전할 것 같아요. 제가 키우던 라울, 얘네들은 베란다에 있다가 거리에 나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인데 1년 반 정도 된 라울이에요. 얘네들은 제가 초보 때 조그만해 1,000원, 2,000원짜리 사다가 이렇게 키웠는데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이쁘지가 않은데 얘는 입장이 거의 2배. 완전 돼지, 돼지.
통통하니 와, 키핑장에서 키우면 이렇게 되나봐요. 라울이. 오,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이렇게 되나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정말 돌덩어리 돌덩어리 짱짱하니 너무 예뻐요. 제가 판매 영상에서 항상 갓 심은 애들을 사다가 이렇게 묵은 애는 처음 사봤어요. 얘는 판매 영상에 있던 애가 아니고 제가 직접 가서 그 사장님이 키우시던 아이죠. 근데 얘 판매를 하더라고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coughs> 그리고 앞전에 분갈이 했던 아이들 레드몰로, 베르세르코. <coughs> 레드몰로랑 베르세르코 얘네들은 잎장이 단단해서 지금 보름 만에 첫물을 주었어요. 어쩌는 게 화분에 3분의 1 정도? 얘네들이 지금 화분이 커요. 화분을 잘못 시켜가지고 너무 큰 애들이 와가지고 이런 애들은 여름에 베란다에서 안에서 잘못 키우면 무름이나 웃자람이 심할 것 같아요. 얘네들은 화분이 커가지고 조금 위험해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걸이대를 하나 시켜놨어요. 큰 거를. <laughs> 걸이대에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아파트가 보시면은 걸이대가 다시는 분이 거의 없어요. 1200세대에서 한 3, 4분 정도? 저희 바로 밑에가 또 화단이고 그 걸이대를 또 두 개인데 하나를 더 설치하면 저희 집이 너무나 좀 시선 집중이 될까봐 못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민원은 안 들어올 것 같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밑에가 화단이라서. 그래서 고민 끝에 시켰답니다. <laughs> 키핑장은 아직 제가 다육이 수가 많지가 않아서 그다음 다음 기회에 언젠가는 키핑장 가겠지만 아직까지는 베란다 안에서 키우려고 합니다. 얘네들 좀 크죠? 그리고 지금 안에 있는 아이들 밖에 나갔다가 차광막이 좀 뒤집어져 가지고 이렇게 화상 입은 애도 있어요. 근데 얘는 내가 별로 좋아하는 애가 아니라서 그닥 그래 화상 입어도 제가 별 반응이 없었답니다. 화상 입었구나. <laughs> 이쁜 애들 화상 입으면 어우 큰일 났다 <laughs> 이럴 건데, 저 창가에 있는 애들 한번 가볼게요. 지금 창가에 있는 애들이고요. 지금 기존에 여기 있었던 화분들은 지금 걸이대로 다 나갔고, 또 리본 화분들, 또 걸이대 있는 애들 또 지금 여기 이쪽으로 체인지 한답니다. 여기 햇빛이 오전에만 들어오고 오후에는 또 안 들어와요. 그 대신에 통풍이 잘 되니까 뭐 거리대하고는 틀리죠. 거리대하고 훨씬 낫지요. 제가 핑크루비 얘를 에어컨 실내에 놔놨다가 차광막을 벗기면서 이 대가리가 몇 개 날라갔어요. <laughs> 머리가 몇 개 날라갔어요. <laughs> 그거 다시 꽂아 주었답니다. 그리고 루돌프 얘 적심하네. 적심한 지 8개월 정도 됐고요. 지금 완전 자리가 잡았어요. 얘 적심하고 밑에 남은 잇꽂이 애들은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엄청 큰 것 같아요. 이 꼬지는 제가 여러 개 했었는데 6개가 성공했어요. 그래서 여기 3개, 여기 3개. 오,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 지금 첫물을 주었고요. 얘네들이 심은 지 12일날 심었네요. 얘네들은 지금 물 반응을 해서 짱짱해진 것 같아요. 얘네들 심을 때 되게 빡빡했었는데 지금 하엽을 조금 띄다 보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브레릴러너 얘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얘가 입장이. 얘도 어울리고, 빡빡하게 심는 애들이 하엽되고 나면 사이즈가 딱 맞고 예쁜 것 같아요. 레드벨벳. 얘네들도 이제 거리에 있다가 들어온 아이들. 띠아모. 띠아모 얘는 제가 이게 하엽을 떼다 보니까 <laughs> 동굴이 생겼어. <laughs> 중간에. 그래서 제가 마사로 이렇게 넣었답니다. <laughs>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좀 이쁘고요. 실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